안녕하십니까. 카페에니어 대표 애니어킴입니다. 오늘은 사 유형과 칠 유형의 두 번째 시간, 네, 같이 생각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커플의 이해와 그리고 매력이 끌리는 점에 대해서 생각을 했죠. 네, 오늘은 갈등 포인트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왜 갈등하게 될까? 그 중요한 성격적 이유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두 유형은 그 자유라고 하는 곳에서 만납니다. 사 유형은 자유의 내면, 칠 유형은 자유의 외면에서 이제 만나게 되는데, 자유라고는 공통점이 있지만 그 내용은 상이합니다. 많이 차이가 나요. 칠 유형은 외부적인 활동, 그리고 즐거움을 찾아서 행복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집중하는 반면에 사 유형은 내용적인 성격대로 안에서 내면의 세계에서 자유를 찾아서 이런저런 고뇌와 고통 같은 깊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상상하고 그리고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 활동 범위는 서로 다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공통점인 자유가 이런 이제 상황에 있기 때문에 갈등 포인트도 역시 거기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의 욕구를 찾아서 내면에서 자유를 추구하는 사 번 유형하고 바깥으로 나가서 활동을 통해서 자유를 찾으려고 하는 칠 번 유형 사이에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은 제도, 규율, 무슨 법 이런 것들이 자유를 행복하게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저항이나 거부 혹은 외면 같은 것들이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다 조직사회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마음대로 펼치기가 어렵죠. 그래서 칠 번은 그것이 비록 비교적 자유로운 자영업이나 아니면 여행업 아니면 영업 이런 부분에서 이제 편안하게 일을 할 수가 있고, 사 번 유형은 예술계통에서 편안하게 일을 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는 그 세계에는 어떤 규율이나 제도나 뭐 그런 것이 없고 위험한 시도이지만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이 두 사람이 만나게 되면 그런 것에서 이제 매력을 느끼는 거죠. 그렇지만 자유로 출발해서 자유로 갈등을 키워나가게 되는데요. 칠 번 유형은 고통 회피, 회피가 고통 지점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피하는데, 이제 고통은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 또 커플 간에 사랑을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회피하는 거죠. 문제로부터 도망갑니다. 왜냐하면 더 좋은 것이 있어요. 이 문제에 내가 사로잡히는 것보다는 더 좋은 것을 위해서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굳이 내가 이 문제에 매달려서 내 인생을 행복하지 않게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로부터 이제 도망갑니다. 더 좋은 걸 찾아서 날아가는 거죠.
사 번 유형은 이제 몰입이 깊이가 있죠. 그런데 이, 이 자기의 그 깊이 있는 그 내면의 욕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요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고뇌를 함께 한다든지 문제를 함께 공유한다든지 창작의 어려움과 외로움에 대해서 함께 있다든지 하는 이런 조금 부정적인 감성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가 사 번 파트너는 당연히 일어나게 되겠죠. 근데 칠 번 유형은 그것이 부정적인 감정이고 문제라고 생각하면 도망갑니다. 그러면 이 커플은 거기에서부터 이제 갈등이 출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사 유형은 감성형이기 때문에 잘 느낍니다. 감성적으로 깊이가 있고 감성적으로 깊이가 있는 사람을 좋아하고 감성적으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기를 원하는데, 칠 번 유형이 이제 도망가니까 사 번 유형이 봤을 때 왜 그것들을 사랑하면서 함께 나눌 수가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칠 번 유형은 자유를 찾아서 행동을 하는 거죠. 감성적인 욕구, 이것에 짓눌리는, 눌리는 겁니다. 사 번 유형은 그것을 통해서 만나고 싶어 하지만 칠 번은 그것에 짓눌리기도 하고, 그 고통의 감정을 또 고뇌의 감정을, 내면의 깊이의 감정을 만나는 것 자체가 조금 불편해요. 물론 처음에는 새로운 신세계죠. 그렇지만 시간이 오래가, 오래 지나게 되면 그것은 굉장히 부정적인 자기의 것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것을 외면하거나 아니면 불편해하거나 아니면 다른 것들에 집중하거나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사유형은 이제 나의 어떤 그 부분에 대해, 내면적인 고뇌에 대해서 같이 해주지 않으니까 당연히 불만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칠 유형 역시 예, 떠나고 싶지는 않지만 힘드니까 나는 떠난다, 이런 생각 때문에 관계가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상담은, 에, 상담 온 게 아니라 이제 강의를 기업에서 이제 하게 되는데, 에, 어떤 분이 이제 저에게 쉬는 시간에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 번, 내가 딱 그 얘기를 들었을 땐, 아, 사 번 파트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남자고 칠 번 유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힘들었던 점을 한번 얘기해 보라. 뭐 쉬는 시간이고 시간도 짧기 때문에 이제 물어봤더니, 예, 여자친구한테 이제 그 계속해서 쪼임을 당하고 비판을 받고 그리고 한심하다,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고 이제 그런 거는 뭐였었냐면, 너는 일을 너무 건성건성한다 하는 말하고 개념이 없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두 번 듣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만나면 그냥 듣는 얘기가 이제 그 얘기라서 정말 그 여성을 사랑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뭐 이제 그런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만 들어가지고는 이 짧은 시간에 다 할 수가 없으니까 한번 시간 되면 여자친구랑 한번 와라. 예, 그랬더니 정말 왔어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하고 해봤더니 이제 사 번 유형이 나왔어요. 짐작대로. 그래서 칠 번 남자와 사 번 여성의 미혼 커플인 거죠. 그래서 이제 얘기를 이제 들어봤어요. 거-, 아까 그 칠 번 남자의 진술이 과연 맞는지 뭐 이제 그런 거고, 예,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데 이제 너무 감성적이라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작은 것에도 굉장히 눈물을 흘리거나 아니면 정말 중요한 건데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근데 오히려 그건 또 패스를 하고 이제 그런 차이가 있, 있어서 아, 이게 정말 사 차원인가 아, 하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죠. 내가 정말 못 따라가나, 이 여성의 이 이런 특별한 어떤 생각 같은 것들을 내가 따라가기에 내가 너무 힘이 든다. 이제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 번하고 칠 번하고 이제, 이제 그 사 번의 진술을 들어보면 노는 것은 오케이. 즐겁고 재밌잖아요. 자기에게 없는 거니까. 칠 번은 원래 있는 거고. 그래서 주로 하다 보면 주도권을 칠 번한테 뺏긴다는 거예요. 남자친구한테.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빨려 들어간대요. 원래 칠 번이 말을 잘합니다. 왜냐하면 칠 번은 긍정적인 것만 좋아하기 때문에 대화에서도 긍정적인 얘기가 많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긍정적인 걸 싫어할 이유가 없잖아요. 긍정적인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듣다 보면, 아, 맞나 보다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행동을 하고 자유를 만끽하는데, 끝나고 나면 아, 이게 아니었는데 하는 생각이 이제 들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피드백도 들려주고 그랬습니다. 설득을 잘하고 자기는 설득을 잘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피드백을 들려줄 때는 개념이 너무 없다. 그렇게 해갖고 어떻게 미래를 준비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그렇게 했다가 무책임하게 되고 안 되면 어떡하냐. 이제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 자기도 특, 특별한 걱정 없이 살고 싶은데 남자친구의 행동을 보게 되면 걱정이 많이 된다. 그래서 개념 없는 얘기를 좀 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장난 같아서 이제 깊이가 없는 거예요. 너무 피상적이고 꿈만 쫓아가고 얘기를 들으면 다 맞는데 이제 집에 와서 조용히 생각해 보게 되면 현실성이 없는 얘기가 너무 많다. 그런 것이 이제 불만이다. 그런 피드백을 했습니다. 이 커플이 잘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안, 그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커플의 이해를 했고요. 두 번째는 매력 포인트, 그 다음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갈등 포인트입니다. 이번에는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유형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다양성이 있어요. 이제 옵션이 많은 거죠. 한 가지만 했다가 그 한 가지가 재미가 없으면 그러면 이제 끝이잖아요. 그래서 차선책, 차차선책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항상 꿈을 꿔요. 그래서 모험가 이런 예, 별명과 닉네임이 있습니다. 이 다양성 이런 것을 이제 굉장히 예, 좋아하는데 옵션이 굉장히 많은 건데 사 번은 감성적인 깊이를 추구를 합니다. 그래서 예, 만나는 지점이 예, 머리형은 칠 번이니까 생각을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행동을 하고, 사 번은 감성을 받아들이고 감성을 깊이 있게 내면화시키면서 수시로 그것을 꺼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저장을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 번의 이 감성의 깊이를 어떻게 즐거움하고 연결시킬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자, 사 번 유형이 어떤 감성적인 깊이를 가지고 어느 하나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 번 유형은 그것을 고통으로 생각하고 마음속에 조금 많이 담아두면서 그러면서 고민을 하거든요. 그거를 칠 유형이 풀어주는 겁니다. 어떻게 풀어주느냐? 재미있게 풀어주는 거예요. 얼마든지 사 번이 좀 지나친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지나친 것을 가볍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사 번 유형이 독특한 것을 추구를 하지만 사 번 유형이 독특한 것을 추구를 하면서 내면에 자기가 깊이 있게 들어가는데 그러나, 그런, 그러면서 잃어버린 게 뭐냐면 평범한 거거든요. 평범을 회피하고 독특한 것에 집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회피했었던 평범을 끄집어내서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일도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한 것을 칠 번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사 번도 감성적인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이 어려울 것 같지만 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사 번 유형도 항상 자기가 독특할 수도 없고 사실 독특하지도 않고 내면의 성격이 그런 것이라서 그것이 밝은 면으로 드러나게 되면 굉장한 성장을 거둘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칠 번이 터치를 해주면 사 번 유형이 얼마든지 칠 번 유형과 행복하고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이 깊이 있게 안 보이려고 하는 이 깊이를 사 번 유형은 또 칠 번을 자극할 수 있어요.
칠 번이 그냥 보다가 건성건성 집어 던진 거. 그렇지만 여기에도 의미가 있고 이것이 인생을 즐기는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면을 칠 번이 발견하게 된다면 사 번 유형에게 더 가까이 가고 더 깊이 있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요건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에게 없는 것, 그러나 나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자극을 하는 겁니다. 사 번은 고뇌의 깊이를 칠 번에게 보여주고 칠 번은 그 깊이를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평소에 자기가 다 버렸던 거거든요. 그런 것도 있구나. 나도 그렇게 깊이 있게 갈 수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 서로에게 엄청 도움이 되죠. 사 번의 사랑을 얻고 자기는 성장을 하고, 반면에 칠 번은 이 깊이 있는 성찰이 잘 안 되잖아요. 혼자 있는 시간이 없어요. 칠 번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혼자 조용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가 있느냐? 거의 없어요. 무엇인가 보거나 듣거나 활동을 하거나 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깊이 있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이 외면을 하는 거죠. 그러나 사 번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 유형하고 칠 유형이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해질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 번은 칠 유형에게 자기의 감성적인 깊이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성을 보여주는 거죠. 나는 이런 감정이 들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칠 유형의 자극을 받고 스스로도 자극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즐거움, 내, 내, 내 마음에 내 파트너 칠 번을 만나서 정말 즐거운 일이 많이 생겨서 인생의 행복한 면을 많이 봤다. 평범한 거지만 그 평범을 다시 되찾아오는 거죠. 버렸던 것인데. 그리고 집착이 조금 더 완화가 되면서 정말 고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차원이 아니라 고상해지는 거죠. 품위가 생겨지게 되는 거죠. 이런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즐거움은 인생의 어느 번호를 막론하고 빼앗길 수 없는 권리예요. 이 즐거움을 찾아오는 것은 사 번에게 어마어마한 성장이 됩니다. 반면에 칠 번은 절제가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어느 선까지, 어느 선까지 이 선을 정해놔야 돼요. 이 선이 터지게 되면 그 위로 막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럼 그건 자유가 아니라 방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절제를 잘 해서 사 번에게 개념 없다, 뭐 일처리가 뭐 엉망이다, 이런 얘기를 듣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사 번의 고뇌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사 번을 사 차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 번이 왜 그럴까?
고민하는 이유는 뭔가 하는 부분을 살펴봐 주게 되면, 그러면서 이제 나 자신에 대한 고뇌도 이제 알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칠 번은 연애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뭐 어떤 관계를 하든지 간에 이렇게 알려고 하지 않아요. 깊이 있게 알려, 알면 골치가 아파요. 그 사람의 내면을 봐서 골치 아픈 점을 보게 되면 다 귀찮아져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혼이라고 하는 문제를 앞에 두고 생각할 때 평생을 같이 살아야 되는 기나긴 기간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저 사람의 고난이, 고, 고, 고민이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그 내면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깊이 있는 사랑이 필요, 깊이 있는 사랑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정말 칠 번이 꿈꿨던 정말 아름다운 사랑을, 그것이 즐거움이거든요. 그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한 사람은 밖에서만 노는 사람을 안으로 끌어당기고, 한 사람은 안에서만 있으려고 하는 사람을 바깥으로 외출을 시키고, 이런 상호 교환을 통해서 두 사람이 동반 성장을 하고, 이것이야말로 커플의 진정한 사랑의 결정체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번하고 칠 번의 두 번째 파트인 갈등 포인트, 그리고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에 팁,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 번하고 칠 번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 번하고 팔 번의 관계에 대해서 또 영상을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좋은 피드백 있으면 주시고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